자, 사용 빈도라는 것은 우리가 한국어 학습자들에게도 중요하고 한국어를 가르치는 분들에게도 중요하죠. 그리고 한국어 교재를 만들 때도 한국 사람들이 어떤 표현이나 단어를 많이 사용하는지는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연스러운 한국어 의사소통 상황에서 한국어 사용 표현에 대해서 조사가 돼야 되겠죠. 그리고 조사 대상이 되는 자료는 결과 수치의 타당성이 인정이 돼야 되겠죠. 방대한 말뭉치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개인 연구자들이나 국립국어원에서 이러한 작업들을 어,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문어적인 측면과 구어에서의 사용 빈도에 대한 조사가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난이도입니다. 문법 항목을 선정할 때 얼마나 어려운가라는 부분입니다. 이것은 학습자들의 등급과 관련이 되는데요. 자, 해당 문법 항목이 어느 정도로 어려운가 아니면 쉬운가라는 관점에서 우리가 살펴봐야 한다는 거죠. 초급 학습자들에게 굉장히 어려운 문법이나 이해하기 어려운 어, 표현들을 사용을 한다면 어, 제대로 된 한국어 학습이 이루어지기가 어렵겠죠. 그리, 그리고 문법 항목의 형식, 의미, 기능 이 모든 것들을 포괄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을 우리가 고려해야 합니다.